네, 안녕하세요. 청담주택 정수민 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삼정동에 위치해 있는 네, 여섯 개 동 백오십이 세대 네, 단지형 아파트 세대에 나와 있는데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영상 호수는 네, 일 동의 이백이 호, 네, 일 동의 이백이 호 라인 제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전실부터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전실 보시면 이렇게 문 바로 들어가는 앞쪽에 삼 단 하부 띄움 시공이 되어 있는 신발장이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네, 왼쪽 편에 일괄 소등 스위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 편에는 이제 중문이 삼 단 슬라이딩 중문으로 네, 본 색깔로 이쁘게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바닥은 벌집 무늬 타일로 네, 이렇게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부천 시청역, 부천 이제 신중동역 칠 호선, 네, 양쪽으로 갈 수 있는 버스 정류장이 바로 이제 앞에 있고요. 그 단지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냥 내려가면 바로 버스 정류장이고, 네, 버스로 네, 한 칠, 팔 분 정도 간격을 둔 버스가 두 대가 계속 다니기 때문에 한 역까지 십 분 정도 소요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부천 아이씨로 간다고 하면 차, 차로 한 일 분 정도, 부천 아이씨 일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거실부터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거실 보시면은 이렇게 왼쪽 편은 아트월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왼쪽 편은, 오른쪽 편은 이제 소파월 쪽은 실크 벽지로 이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네, 위쪽에 우물형 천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무드 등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엘이디 조명이 가운데 이렇게 다른 색상, 흰 색깔과 노란 색깔이 이렇게 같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조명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천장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네, 거실은 사이즈가 이 정도 나오고 있고 자막 보시면 사이즈는 얼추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그 영상 제목 오른쪽 하단, 하단에 제목 오른쪽 부분에 브이 표시 눌러 보시면은 조금 더 제가 상세하게 입지 조건이라든지 주위 학군이라든지 네, 그런 걸 표시해 두기 때문에 그런 거 보시면은 조금 더 참고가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거실은 요 정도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거실 옆에 이제 베란다가 있고요. 네, 이렇게 베란다가 있어서 이쪽에 이제 실외기랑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위쪽에 이제 행거, 빨래 행거 같은 거를 두시면은 네, 줄어드는 옷 같은 거는 네, 행거에다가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아파트이기 때문에 구조는 이제 아파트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거실 아, 오픈형 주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방은 주부님들이 좋아하는 디귿자 형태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조리대 겸 식탁 조명이 이렇게 엘이디 조명으로 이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이쪽 현관 입구 바로 오른쪽에 이렇게 수납장이 또 오픈형 수납장이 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하부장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약간 베이지 색깔 톤이 나는 네, 그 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상부장도 동일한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오른쪽 편에 여기 밥솥이나 아니면은 이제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네, 식기세척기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네, 오픈형 주방이기 때문에 수전과 싱크볼이 이쪽, 이쪽으로 향해 있는 네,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상판은 인조대리석 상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벽면은 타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삼 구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요. 네, 왼쪽 편에 이제 냉장고 자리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냉장고는 양문형 냉장고 한 대 정도 자리가 되고요. 요 뒤쪽에 다용도실이 있기 때문에 요 뒤쪽 편에 이제 김치 냉장고라든지 그런 거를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이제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거실 뒤편에 이제 세탁기 건조기 놓으셔도 되고요. 이쪽에 놓으셔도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이제 냉장고 자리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제 김치 냉장고 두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현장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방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왼쪽 편에 가장 작은 방, 네, 안방 베란다로 연결이 되어 있는 작은 방, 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실크 벽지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 바닥 쪽에 이제 걸레받이가 문 색깔과 동일한 곤 색깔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방이 조금 작기 때문에 이제 침대 놓고 책상을 두게 되면 이제 옷장이 없기 때문에 옷장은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작은 방이지만 붙박이장이 있어서 네, 충분히 성인이 이용, 그 방을 쓴다고 하더라도 괜찮은 크기가 나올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네, 오른쪽 편에 이제 중간 방이 있습니다. 네, 중간 방 사이즈는 이제 어느 정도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네, 사이즈는 자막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층 세대는 앞에 이제 테라스가 있어가지고 네, 여기 테라스를 일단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실 쪽으로 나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방으로 나갈 수도 있는 네, 그런 이제 구조의 테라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위쪽으로 이제 기준층 이제 구 층까지 있는데 삼 층, 사 층, 오 층, 육 층, 칠 층, 팔 층, 구 층은 네, 요 테라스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테라스가 있고요. 그리고 작은 방에 바로 나오면 앞에 이제 욕실이, 공용 욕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공용 욕실 보시면은 이제 거울 달린 수납장이 크게 있고요. 그리고 샤워 파티션, 해바라기 샤워기, 중간 선반, 네, 사이드 선반 네, 있고 세면대, 변기. 네, 그리고 바닥은 이런 무늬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벽면은 네, 요 색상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에 이제 선반, 중간 선반 올려놓을 수 있는 네, 선반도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바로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제 맨 끝에 안방이 있는데 안방이 약간 독특한 구조로 되어 있으세요. 지금 보시면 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가면 왼쪽 편에는 침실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른쪽 편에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 이쪽은 이제 옷방으로, 네, 드레스룸으로 꾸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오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죠. 네, 이렇게 해서 네, 방 사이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오른쪽 편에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건식 세면대가 이렇게 앞에 있습니다. 건식 세면대가 있어가지고 건식 세면대에 금색깔로 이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거울 있고 하부장, 인조대리석 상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건식 세면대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제 굳이 신발을 벗지 않고 양치라든지 네, 손 씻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네, 이쪽은 이제 변기와 샤워기가 이제 달려 있는 공간이고요. 네, 보시면은 이제 변기 있고요. 위쪽에 네, 이렇게 서랍장이 있고 거울, 그리고 앞에 이제 환기창, 그리고 오른쪽 편에 이렇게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네, 욕조랑 이제 해바라기 샤워기랑 옆에 선반까지 네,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른쪽 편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네, 사이즈는 이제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오고 이쪽에 이제 시스템 행거를 설치를 해가지고 네, 시스템 행거로 설치를 해서 이쪽에 옷장으로 꾸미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층 세대이기 때문에 이 앞에 이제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네, 기존층들은 이 테라스 공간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삼정동에 위치해 있는 네, 여-, 단지형 아파트가 흔치는 않은데 네, 여섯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조, 그 나중에 추후에 뭐 판매를 한다든지 재판매를 한다든지 했을 때 굉장히 좋은 현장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일단 자차로 서울까지 나갈 때 부천 아이씨가 일 분 거리에 있고, 네, 칠 호선 버스 정류장으로 버스로 한 십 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좋은 위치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가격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네, 유선 문의나 문자 문의, 네, 오픈 채팅으로 문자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기-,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청담주택 정세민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